모두 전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또 브롤 업데이트가 업데이트한 지 2주 만에 또 됐습니다. 자, 일단은 뭐 신규 모드 여러분들 나온 거 다 아시죠? 브롤토크. 자, 그리고 또 신규 brawler가 나왔는데, 네, 하필 또 전설이 나왔네요.
Sandstorm!
이제 전설 3대장에서 좀 4대장으로 바뀔 듯한데, 지금 요거 상점에서 이 샌디라는 brawler가 지금 700보석에 지금 팔고 있거든요.
So tired.
할인하면은 저 보석 좀만 모으면은 살 수 있거든. 할인 안 해서 진짜 아쉽다. 지금 할인 좀 해줬으면 해요.
Nap time.
네, 지금 700개는 좀 넘. 700개가 얼마냐? 25,000원 두 개니까 5만원이네요. 5만원. 자, 오늘 좀 게스트가 있는데 앙용규띠라고 제 친구입니다. 네, 제 친구인데 원래 제가 트로피가 한 4,000 정도가 높았거든요? 근데 한순간에 역전당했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엘프리모가 이제 리모델링이 되었습니다. 뭐 그냥 이런 식으로 리모델링이 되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몸통, 바지, 바디라인, 이건 좀 그렇고, 네, 네, 왁구, 네, 눈알이 좀, 뭔가 이상하다 해야 될까? 좀 복면이 좀 더 쫄쫄이가 된 것 같아요. 너무 쫄쫄이가 된 것 같은데, 이거? 자, 그리고 엘루드 프리모가 이땅으로 바뀌었습니다. 뭐 중2병도 아니고, 네, 엘루드 프리모가 이제 가격이 또 30보석에서 80보석으로 오르고, LA 프리모가 이제 80보석에서 150보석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자, LA 프리모도 이제 상점에 안 떠가지고, 이게 이제 상점에 안 떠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이제 리코가 이제 요런 식으로 좀 바뀌었는데, 자, 벼락부자 리코는 여러분 요런 식으로 멋지게 바뀌었습니다. 자,
New customers.
오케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짠 하고 좀 바뀌었는데, 이거는 솔직히 마음에 들어요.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진짜 솔직히 예전보다는 마음에 들어. 이건 리코는 좀 너무했다. <laughs> 자, 그럼 레온의 음성이 추가된다는데 왜 안 추가되지?
Let's go!
아, 레온의 음성이 추가가 된다고 했는데 왜 안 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샌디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Sand Shroud!
HP 4000에 일반 공격 1렙 기준으로 900. 네, 900이면은 꽤 센 것도 아니고 약한 것도 아니에요.
So tired.
네, 이동 속도는 그리 빠르지 않고 그냥 보통 정도. 일반 공격은 이런 식으로 관통이 되더라고요. 일단 범위 같은 경우에는 좀 뭔가 프랭크에서 좀 옆으로 축소된 느낌이랄까? 자, 포코 같은 능력으로 공격을 합니다. 자, 좀 별 같은 게 날아가는데 네, 별 맞네요. 자, 그리고 이제 궁극기가 정말 많습니다. 사라지는 비하면 얼마나 많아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또 은신이거든요. 레온만 쓸 수 있었던 은신이 여러분들 샌디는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샌디가.
Sandstorm!
홀드라는 어디로도 들어올 수 있는 은신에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은신. 공격을 해도 풀리지 않아요. 이게 지속시간이 여러분들
Sand Shroud!
되는데 레온처럼 가까이 가면 자, 그리고 스타파워 보시면은 스타파워가 거친 모래, 모래 폭풍이 적에게 초당 200 피해를 줍니다. 네, 12초 동안 200 피해를 줍니다. 12초가 얼마냐? 일단 모르겠고요. 일단 친선으로 좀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친선으로 초대할게. 자, 그러면 좀 신규 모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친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선에서 잠깐만요. 자, 됐죠? 자, 저는 일단은 Takedown 먼저 보여드리지 않고 또 이제 론스타라는 솔로 bounty 모드가 생겼거든요. 이제 이거는 별을 좀 많이 모으는 사람이, 네, bounty처럼 별을 많이 모으는 사람이 승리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Takedown 모드는 이제 로봇을 누가 더 많이 때리냐, 더 많이 때리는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론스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Showdown 삭제된 맵이 나온 것 같은데 Showdown에 다 없는 맵이죠. 해골천은 또 언제 사라졌어 근데? 야, 나 해골천 사라진지 몰랐는데? 와, 그러면 해골천이 없네. 와, 진짜 해골천이 좀 그리운데 여기서 또 할 수 있게 됐네요. 자, Takedown은 다 이제 좀 새로 나온 맵이고, 자, 론스타. 자, 제가 옛날에 정말 좋아했던 이 무인도 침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Let's go! 자, 가봅시다.
자, 앙용규띠 바로 앞에 있네요. 자, 쟤도 아마 밴드에이드 끼고 왔을 텐데. 이거 일단은 뭐야 이거. 깜짝이야 나. 나 저거. 일단 이런 식으로 오른쪽 위에 별이 더 필요합니다라고 뜨죠, 여러분들. 별이 더 필요하다는 게 이제 그 뭐냐, 마이너스가 좀 된다는 표시인데, 마이너스가 된다는 표시가 아니고 뭐 한 7위, 8위, 9위, 10위? 좀 이 정도까지, 8위, 9위, 10위까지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녕, 구라야. 아, 그 버튼 누르면 될 것 같아. 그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뭐라 해야 되지? 별? 자, 테마 오세요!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뜨면은 아마 한 5위, 4위 정도 될 거예요. 5위, 4위 정도 되고, 계속 지금처럼 하세요. 이게 뜨면은 아마 한 3위, 2위 정도는 될 거고. 그리고 아씨, 악용유띠 저거. 아, 참. 그리고 이제 앞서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1등이 됐다는 표시입니다. 오케이, 궁 찼네요. 이러면은 만나자마자 바로 그냥 빠샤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앙용규띠 이놈 잡으러 가자. 잠깐만, 저거 내가 죽일 수 있었는데. 아, 나 참나. 앙용규띠 어딨니? 빠샤 빠샤! 오케이. 잠깐만, 데리라. 아, 데리라. 비비야, 잠깐만. 아니, 오, 휴. 잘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오케이. 계속 지금처럼 와서 이게 더 좋은 겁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보다. 아, 쟤 한 번만 죽이냐, 솔직히. 아! 오케이! 쟤 죽이고 끝났다. 와, 나 진짜. 쟤는 죽이고 싶었어. 2위 했네요! 쟤 몇 위 했나 보자. 쟤 2위 했으면 갑분싸인데? 자, 몇 위 함? 2위 정도면 굉장히 잘한 편인데. 자, 그럼 몇 위를 했을까요? 3위. 와, 이거 내가 마지막에 안 죽였으면은 내가 3위 했을 수도 있겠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론스타 좀 맵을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여기 왼쪽에 맵이 너무 많아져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또 생겼네요. 네, 론스타. 좀 제가 통로를 좀 많이 했거든요. 네, 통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통로 말고 핫포인트 가볼게요. 핫포인트. 자, 여기서는 좀 셸리가 쓸모없기 때문에 파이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h, too bad.
자, 파이퍼 스타파워는 재빠른 저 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스타파워인. 자, 앙용규띠 어딨냐? 난 니만 노린다.
I'm sugar and spice.
재밌네요.
Goodness gracious!
아, 이게 파이퍼 체력이 너무 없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Give me some sugar.
자, 앙용규띠 어딨니? 갔나? 이게 안다? 이게 안다? 아! 와, 이게 안 된다고, 이게? 왜 이렇게 아프게 하냐?
You're welcome.
그래도 필요하대요. 이러면은, AI.
Mind your manners!
야, 이거 하필 나한테.
Oh, my stars.
야, 이거 AI가 좀 더 잘해진 느낌이다. 이거 전설도 나오고.
Give me some sugar.
언제부터 이렇게 AI에서 전설이 나왔지? 잠깐만, 이거 파이퍼 잘못 고른 것 같아. 제 aim이 좀 안 좋아서 그런지. 죽였네.
Bless your heart.
오케이, 야, auto touch로 죽였어, 이건. Auto로 죽였다, 이건. 오케이. 아우, 야, 아니,
You're welcome.
오케이. 야, 이씨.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저 333 저거! 진짜. 아, 저거. 아.
This ain't my first rodeo.
저건 죽이고 끝났어야 됐는데. 아쉽네. 아, 잠깐만. 몇 위냐? 4위! 아, 이거 좀, 아, 자. 자, 일단 몇 위인지가 좀 궁금한데, 자, 3위, 아, 또 1차이네. 그러고 보니까 얘 또 3위네? 아니, 또 3위네? 자, 그러면 이제 Takedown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kedown. 친구는 적. 이 맵으로 가보도록 하죠. 딱 맞네요. 악용규띠랑. 네, 친구는 적. 자, Takedown 모드 파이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잠깐만요. 벽이 좀 많네. 그러면 바로 또 맵 바꿔버리기.
야, 벽이 왜 이렇게 다 많냐? 오케이, 이거 없다. 보스 투하. 야, 이거 점프 그것도 있네. 갑시다. 보스를 최대한 공격하세요. 이것도, 야, 파워큐브가 이거는 그냥 아예 까져서 나오더라고요.
I'm sugar and spice.
오케이! 이놈의 자식이 어디 내 파워큐브를 먹어? 교육이 덜 됐나봐요. 체력 좀 채우고 갈게요. 자, 보스를 좀 만들어 가봅시다. 바로 알리고 스타일. 이거 막 100개, 한 150개 정도 먹으면 생긴다던데. 괜히 일 들어가가지고. 이게 안 죽어? 이게 안 죽어? 야, 씨. 뭐야, 저거. 보스를. 이거 앞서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제가 1등이거든요.
Your manners. Stick a fork in me. I'm done.
일단은 무조건 때리기만 해야 돼요.
Come get it.
오케이, 파워큐브. 오, 플레잉 판타지래. 아, 도끼? 한 개 먹었네. 와, 씨. 잠깐만. 제 파워큐브 AI야, 쟤 죽여, 쟤 죽여. 나 죽이지 말고. 오케이?
You're welcome.
야, 잠깐만, 내 체력이 너무 없어.
Oh, my stars.
하지만 제가 지금 아직 1등이라는 거.
I'm sugar and spice.
저거부터 먹고 이걸 갔어야 돼. 점프 이거 타게. 타고 타고. 자, 보스가 어디 있을까요?
최대 이제 파워큐브가 5개가 나온다고 합니다. 최대. 아, 이게 안 맞아. 14개 나와버렸네. 오케이. 자, 12. 야, 이거 존버도 하네, 이 자식들이. AI가 무슨. 야, 이 너무 똑똑해진 거 아니냐? 똑똑해진 말은 좀 더럽긴 했는데. 아니, 존버도에 무슨 존버를 할 줄 몰랐는데.
Well, I do declare.
아니, 한 대만 더 때리지! 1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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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되면 1등이죠. 앞서고 있습니다. 1위! 나이스! 휴! 자, 1위를 좀 했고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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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2위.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인게임에서 takedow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잠깐만, 씨. 망했는데? 아니, 이거 showdown 아니야. 아, 이거 맵이 이거 벽이 저쪽에 있어. 너무 저쪽에 있네. 파워큐브가 이런 데서 나오네요. 여기는 좀 특이하다, 맵이. 아, shit. Shit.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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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야, 에임 왜 이렇게 좋아, 쟤. 이 페니가 여기서 좋은 것 같기도 하다. 아, 맞다. 이거 AI 아니었지? 그래서 에임 좋았구나. 아, AI인 줄 알았네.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은 보스를 못 때리게. 이거 보스 못 죽이면 안 끝나요. 이거 여러분들. 시간 제한 없어. 자, 일단 보스만 겁나 때려보자. 하이퍼! 오케이.
You're welcome.
제시멀. 저 대릴이 1등인 것 같은데 지금? 야, 오케이. 제시야 죽으러 왔니? 대릴. 대릴. 자식이!
Oh, too bad.
어!
My stars.
파이프 뭐야, 씨. 아, 빡치네. 야, 저 대릴만 죽이면은 인생역전 가능한데.
This ain't my first rodeo.
쟤를 못 죽이겠네. 저 8비트도 엄청 많이 죽여. 아, 저 못 죽이겠다. 몇 등이냐? 4위 괜찮, 4위 괜춘, 괜춘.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또 나오네.
I'm sugar and spice.
자, 오늘 업데이트는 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네, 빨리 하루라도 빨리 만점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bye.